제가 정의의 화염 목걸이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. 제가 원하는 옵션은 이제 젬+1, 화염 젬+1, 생명력 또는 효과 범위 피해 퍼센트, 그리고 접미는요, 지속 피해 배율, 비-피해 상태 이상 효과, 거미 위상. 네, 됐어요. 오케이. 모든 스킬 젬+1 띄웠고요. 스킬 지우고 제왕 몰라가지고 접미가 뜨면 괜찮은데 날려버리면 되는데 접두가 뜨면 소멸로 접두를 해야 돼요. 모든 스킬 날라가면 저걸 또 다시 지워야 되는데 제왕 발라볼게요. 와, 방어도를 지워야 되는데 방어도 지워보겠습니다. 야, 됐어요. 다중, 접미 아무거나 접두의 공격 시 화염 피해, 이렇게 인챈트 해놓고 수확의 화염에 부여를 해볼 거예요. 이 상태에서 화염 부여해 보겠습니다. 제작. 네, 잘 붙었죠? 이 상태에서 아이슬링을 날릴 거예요. 아이슬링 4성을 일단 사볼게요. 지금 접미어에 장막이 붙었어요. 이 상태에서 이제 접미 장막 해제해 보겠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뜨면은 다시 해야 돼요. 다시 해야 되고요. 이 상태에서 다시 아이슬링 구매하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장막 해제해 볼게요. 다시. 제가 원하는 게 안 떴어요. 이 상태에서 다시 아이슬링을 하겠습니다. 접두에 붙었죠? 그냥 이제 이 상태에서 장막 해제해 볼게요. 이렇게 떴죠? 요걸 일단 선택할게요. 이 상태에서 화염 부여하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화염 부여할게요. 제작. 화염 저항 떴죠? 네, 이 상태에서 화염 부여하겠습니다. 제작. 화염 저항 떴죠? 다시 제거해줍니다. 이 상태에서 화염 부여할게요. 제작. 화염 저항 19% 떴죠? 지워줍니다. 다시. 이 상태에서 화염 부여 다시 할게요. 제작. 화염 저항 38% 떴죠? 생각하는 거랑 좀 결과물이 <laughs> 다르게 나와도 그냥 요번에는 그냥 넘어가죠 뭐. 아이스링을 두 번 못 박는 거를 생각을 못했네요. 근데 이 완성품이 나쁘진 않아요. 이게 나쁘진 않거든요. 만들면. 화염 부여할게요. 제작.
화염 저항 6tier 떴죠. 이 상태에서 화염 부여 다시 하겠습니다. 제작. 화염 저항 떴죠. 네, 화염 부여하겠습니다. 제작. 8tier 떴고요. 화염 부여하겠습니다. 제작. 화염 저항 떴죠? <laughs> 아니, 이 완성품이 그렇게 좋진 않은데, 아, 요번에는 좀 제작을 좀 잘 못했네요. <laughs> 완전 적자인데? 화염 부여할게요. 제작. 와, 난 4tier는 못 쓰겠다. 화염 부여 계속 해보자고요. 제작. 와, 5tier. 이걸 멈출 수가 없네. 이건 <laughs> 제가 쓴 돈이 있기 때문에 <laughs> 제가 어쩔 수가 없는 거 아시죠? 네, 화염 부여하겠습니다. 제작. 됐죠? 밤의 최초 페누무스 얘예요. 그래, 접미가 한 자리 비었죠? 접미가 한 자리 빈 상태에서 템을 넣고요. 거미의 위상, 밤의 최초 페누무스, 거미의 위상 더블 클릭하고 제작. 이렇게 해주면요, 이렇게 돼요. 네, 요런 목걸이입니다. <laughs> 일단 만들긴 했고요. 아, 근데 저기 비-피해 상태 이상 효과를 못 띄웠네. 어쨌든 이런 목걸이에요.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. 이것도 괜찮은 거예요. 제가 생각한 거는 사실 이걸 아이즈린 사정하면 반드시 접미에 장막이 붙습니다. 그러면 성공. 다시 5번으로. 성공하면 끝이에요. 여기서 끝이에요. 왜냐면은 요 상태인데, 요 상태에서 제작대에서 효과 범위 저거 인챈트 야수로 거미의 위상을 붙여주면 끝입니다. 이렇게 하면은 이게 제가 생각하면 그러면 완성품이 어떻게 나오냐면요, 이런 완성품이 나오는데 요게 제가 생각하는 목걸이인데 <laughs> 저는 좀 다르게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반드시 접미에 붙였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생각한 거랑 좀 다르게 나왔네요. 이게 비피에 이걸 띄우려고 했는데 독특하게 됐네. 화염 피해를 띄웠네.